안녕하세요. 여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가 이제 어, 애들이 좀 들어왔어요. 오늘 조금 들어왔는데 제가 오늘 두 아이만 이 포장을 이제 좀 전에 물건이 들어와서 어, 풀다가 어, 두 종류만 딱 풀었어요. 일단 대충 그냥 몇 개만 풀어놨습니다. 그래서 너무 예뻐서 음, 오늘 이제 몇, 두 아이만 팔아볼게요. 두 아이만. 어, 너무 사이즈도 좋고 너무 좋아요. 애들이 너무 예쁩니다. 저 요 아이는 뭐냐면은 티아라랍니다. 티아라. 티아라입니다. 티아라. 오, 색은 요런 식으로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신상으로 들어온 건데 요런 식으로 물이 드는 것 같은데, 오, 너무 이뻐. 뭐 안 이쁜 게 없어요. 이렇게 올금들이 요렇게 포인트들이 이렇게. 지금 이제 요 아이는 이제 지금 뿌리는 없습니다. 뿌리는 없는데 내가 한번 볼게요. 뿌리는 없습니다. 이렇게 굵은 뿌리는 있지만 뿌리 내려야 돼요. 그래서 뿌리 내리기 전에 제가 심기 전에 한번 몇 아이 너무 예뻐서 예, 심기 전에 이렇게 올려 볼게요. 사이즈는 이렇게 중품 정도 보시면 되는데 얘들도 이제 뿌리 내리면 얼굴이 좀 커질 거예요. 그냥 일반 대품으로 갈 겁니다. 예, 사이즈 요렇고요. 제가 손으로 잡았을 때 요 정도 돼요. 요 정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금들은 다 포인트로 다 들어가 있어요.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어, 색이 어쨌든 이런 식으로 물드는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잠깐 들쳐볼게요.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요, 금들이. 그래서 요 아이들은, 티아라 요 아이들은 육만 원씩 갈 거예요. 육만 원. 어, 제가 이제 뿌리 내리기 전이니까 여기서 그냥 오천 원 디씨 합시다. 그냥 오천 원 디씨에서 오만 오천 원에 갈게요. 득템하시라고. 뿌리 내려서 얼굴 조금 이렇게 커지면 어, 이 가격에 팔 수는 없을 거예요. 제가 어, 요거 몇 개만 팔고 나머지 여기 아직 덜 개봉을 덜 했거든요. 이제 일부 제가 그냥 여기만. 너무 웃긴 게 이 우리 신랑이 어제 <laughs> 당근 거기 가서 이 다이를 사왔더라고요. 그래서 쓸데없이 이걸 뭐하러 사오냐, 짜야지. 근데 어, 여기 또 이제 대충 올려놓으려고 <laughs> 여기 올려놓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. 편하더라고요. 어, 올려놨다가 여기 화분 쭉 갖다 놓고 그냥 쿡쿡 꽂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한 거야. <laughs> 잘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요거를 오늘, 오늘만, 내일도 내일, 그러니까 오늘만 오만 오천 원에 갈 거고요. 어, 제가 내일 되면 육만 원으로 가야죠, 일단. 근데 오늘, 어, 오늘 오만 오천 원, 내일 뭐 오늘 지나면은 내일이면 육만 원. 그 다음에는 제가 판매를 안 할 겁니다. 음, 이제 우리는 이제 가을 겨울을 볼 겁니다. 얘들을 뭐 물건은 많이 있어요. 일부 이제 여기, 여기만 채워놓은 거예요, 제가 지금. 근데 너무 예뻐서 제가 선보이는 거예요, 미리. 크기는 다 비슷비슷하고요. 어, 다 수형 다 골라가지고 들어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제 얼굴이 피면은 더 커지겠죠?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. 이렇게.
네, 이 정도 사이즈 돼요. 오만 오천 원, 오늘만 오만 오천 원 할게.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, 별빛 소나타라는 아이입니다. 별빛 소나타. 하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사이즈가 너무 좋아. 그냥 제일 희주구리한 애 먼저 보여드려볼까? 응. 이렇게 좋아요. 이야, 뿌리 요래요. 어, 요거는 제가 사만 오천 원에 갈 거예요, 무조건. 사만 오천 원. 오, 다 좋아, 애들이. 색감 너무 예쁘죠? 어, 너무 예뻐요. 다 좋아요. 너무 어두워지면은 이게 또 안 보이니까 지금 불빛이 저런 불빛이라서 잘 보이진 않네. 근데 요렇게 이뻐요. 크기도 좋고 너무 좋아요. 가격이 너무 좋게 들어왔어요, 이번에. 그래서 요 두 아이만, 두 아이만 사만 오천 원, 오만 오천 원 두 아이만 가게요. 지금 이런 애들도 계속 풀르고 있는데 너무 이쁘죠? 요즘에 이제 이런 게 유행인 것 같아. 어, 얘도 이런 식으로 물들어. 이런 식으로 물드는 거예요. 얘도. 네, 이름이 달라요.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입니다. 자, 오늘 요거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. 자, 빨리 오늘 중으로 하셔야 이 가격에 드릴 수 있어요. 어쨌든 뭐 다 월금들은 다 박혀 있고요. 다 언제 월금 박힌 애들 먼저 보낼 거예요. 자, 식사 만나게 하시고요. 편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불빛이 안 좋아서 그래. 근데 받았을 때 지금보다, 지금 화면상 보이는 것보다 받았을 때 더 이쁘면 더 감동이잖아요. 그죠? 그치요? 요렇게 물들어요. 이런, 이런 식으로 물듭니다. 이런 식으로.